꽃바람 타고 신바람 타고 인생의 황금기는 바로 지금이라 말하는 선희 씨의 봄이 활기찹니다. 집에서도 가만히 있는 법이 없다는 선희 씨의 나이 올해 일흔하나.
친구들은 쉬는 것도 그러면 뭐해 이러면서 전화하면 뭐 누워있다 이러고 이러거든요. 저는 누워있어, 누워있는 거 안 좋아해요.
보여줄 게 있다며 방으로 뛰어들어간 그녀가 펼쳐 보인 것은 육 개월 전에 받은 건강검진표.
심뇌혈관 나이가 오십구 세예요.
실제 나이보다 열두 살이나 어린 혈관 나이에 성인병 하나 없이 건강하니 이보다 좋을 순 없다는데요.
로얄젤인데요. 요거는 냉동실에 이렇게 보관해야 돼요.
선희 씨의 젊음과 건강의 비법은 꿀벌이 준 선물이었네요.
이 그램 정도, 요 정도면
오십 대부터 꾸준히 복용하면서 허약했던 체질이 차츰 나아졌고
오늘 건강 위해서 자,
일 년 전 협심증과 담낭 제거 수술을 받은 남편에게도 하루에 한 번은 꼭 먹게 한다는군요.
이걸 먹어서 좋아졌는지는 뭔지 모르지만 뭐 소화 기능이 안 좋다 그러는데 뭐 어떤 그런 증세는 전혀 느끼지 못하고 편안하게 생활하고 있죠.
예전에는 뭐 조금 일 많이 하면 편도선 돋아가지고 팔다리가 쑤셔서 막 열나고 아프고 이런 건 아주 다 일 아주 비일비재하고 그랬었는데 차차 저런 거 많이 접하면서 편도선 아프고 이런 거 이제 하나도 없어지고 진짜. 어디 바깥에 어디야?
한때는 잔병치레가 많아 고생도 했지만 차츰 건강을 회복한 후로는 부부가 함께 여행을 다니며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긴 가니까
부부는 지금의 행복이 꿀벌의 선물이라 여깁니다. 우리는 꿀벌로부터 많은 것을 얻습니다. 벌들의 주 에너지원인 달콤한 꿀은 물론 다양한 영양소가 가득한 꽃가루 반죽 화분, 공업용에서 화장품까지 다양한 쓰임새의 밀랍, 식물에서 채취해온 천연 항생제 프로폴리스, 질병치료와 미용에 탁월한 독액 봉독, 그리고 여왕벌 탄생의 비밀이 담긴 로열젤리가 있죠. 로열젤리는 일벌들이 육아를 위해 만들어내는 특별한 단백질 성분입니다. 유충이 깨어나면 처음엔 모두 먹이다가 삼 일이 지나면 여왕벌이 될 유충에게만 먹여 여왕벌로 성장시킵니다. 로열젤리가 없으면 여왕벌 탄생도 없는 것이죠.
로얄제리는 꿀벌의 하인두선에서 분비되는 물질인데요. 굉장히 뭐 밝혀지지 않은 물질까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 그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고, 실제 어, 벌 측면에서 봤을 때는 생명 어, 연장에 아주 중요한 그 단백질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열젤리는 다양한 생리활성 물질과 풍부한 영양소들을 포함하고 있지만 특히 로열렉틴과 하이드록시 데센산은 로열젤리에만 존재하는 성분입니다. 하이드록시 데센산은 로열젤리 특유의 신맛을 내는 지방산의 일종이죠. 성분 분석 시 뚜렷하게 나타나는 로열젤리의 지표 물질로 성분 함량이 높을수록 좋은 품질로 평가받습니다.
어, 이것은 면역세포의 생산을 돕고 활성산소를 제거를 해서 신체 저항력 증진에 도움을 주는 물질입니다.
한편 로열렉틴은 체내 성장을 유도해주는 성장 호르몬과 유사한 물질입니다. 여왕벌을 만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 사십 도의 열을 가해 로열렉틴을 파괴한 로열젤리와 신선한 로열젤리를 알에서 갓 태어난 유충 두 마리에게 각각 먹이로 주고 성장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통상 일벌이 되기까지는 이십일 일이 소요되나 여왕벌은 십육 일이면 성충이 됩니다. 십육 일째가 되자 로열렉틴이 파괴된 쪽은 여전히 번데기 상태였으나 신선한 로열젤리를 먹고 자란 유충은 탈피 후 여왕벌로 자라났죠. 로열젤리의 이런 특성들 때문인지 여왕벌은 일벌보다 훨씬 몸집이 크고 무거우며 수명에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